장로교회 연합을 위해 노력해온 대한예수교장로회 백석총회가 이천이백여 개 교회를 새 가족으로 받아들였습니다. 백석총회는 이로써 예장합동과 통합에 이어 구천 개 넘는 교회가 모인 교단이 되는데요. 작은 교단에 속해 있다가 백석총회에 새로 가입한 목회자들은 백석대 실천신학대학원을 통해 신학과 영성훈련으로 목회의 새로운 힘을 공급받게 됩니다. 이승규 기자의 보도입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백석총회가 예장 호헌총회와 대신 대한총회 등에 속한 이천이백십오 교회와 한가족이 됐습니다. 예장 백석총회는 교단에 가입한 이들을 환영하는 감사예배를 드리고 한국교회 부흥을 위해 함께 노력하는 동역자가 되자고 다짐했습니다. 예장 백석총회 설립 사십오 주년 준비위원장 양병희 목사는 설교에서 한국교회가 어려운 시기에 교단 통합을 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시대에 이천이백십오 교회가 연합을 이뤘다는 것은 한국교회의 앞으로 연합운동의 마중물이 되는 이런 큰 은혜라고 기대를 합니다.
새로 예장 백석총회에 가입한 목회자들은 마음을 다해 환영해준 총회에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개혁주의 생명신학 전파를 위해 노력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환영 감사예배에는 한국교회 총연합 이영훈 대표회장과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총회 이순창 총회장, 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총회 권순웅 총회장, 새에덴교회 소강석 목사 등이 참석해 예장 백석총회의 교회연합 노력을 지지했습니다.
설립자 총회장 장종현 목사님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귀한 종을 세우셔서 오늘에 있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시대에 필요한 사람을 세워서, 세우셔서 그 일을 이루십니다.
예장 백석총회는 그동안 꾸준히 흩어진 장로교단들의 하나됨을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지난해에는 예장 한국총회를 비롯한 천백육십 개 교회가 예장 백석총회에 가입한 바 있습니다. 이번에는 열 개 교단에 속한 이천이백십오 개 교회가 새로 가입함에 따라 예장 백석총회에 속한 교회는 구천오백 개를 넘어 만교회 돌파를 눈앞에 두게 됐습니다. 예장 백석총회의 이 같은 행보는 단순히 몸집 불리기에만 그치는 것은 아니어서 관심이 모아집니다. 우선 교회 허수를 방지하기 위해 철저하게 검증을 거쳐 교단 가입을 허락하고 있습니다. 또 새로 가입하는 목회자들을 대상으로 백석대 실천신학대학원에서 이 년 동안 목회자 연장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오랜 기간 목회에 전념하느라 지친 목회자들이 신학과 영성으로 새 힘을 얻도록 돕기 위해서입니다.
예장 백석총회 장종현 총회장은 새로 가입한 목회자들을 환영하고 자신이 먼저 섬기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장종현 총회장은 또 서로 생각은 다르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어야 한다며 서로 용납하고 사랑하자고 덧붙였습니다.
우리 백석총회는 십 년 전부터 크고 작은 통합을 계속해왔습니다. 앞으로도 개혁주의 신학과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을 따르는 장로교회를 하나를 모으는 일에 앞장서 나아가겠습니다. 우리의 연합은 성경의 가르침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한편 문화체육관광부가 지난 이천십팔 년 발표한 우리나라 종교 현황에 따르면 장로교 이름을 가진 교단만 삼백삼십칠 개에 달합니다. 천구백십이 년 출발 당시에는 하나였지만 분열에 분열을 거듭해 삼백 개가 넘는 교단으로 나뉜 겁니다. 만교회 돌파를 눈앞에 둔 예장 백석총회는 이제 예장통합총회, 예장합동총회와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됐습니다. 예장 백석총회는 장로교 삼 대 교단 위상에 걸맞게 한국교회 연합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CBS 뉴스 이승규입니다.